지속가능 경영 리더십 Top ten 기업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 슈나이더 일렉트릭. 글로벌 에너지 관리 기업 슈나이더는 기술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의 탄소 배출까지 고려한 통합 솔루션으로 이에스지 경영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 위는 외르스테드입니다. 덴마크의 에너지 기업 외르스테드는 석탄 기반에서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과감히 전환했습니다. 해상풍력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탄소 중립을 향한 모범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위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기술과 지속 가능성을 결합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네거티브 달성을 선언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기후변화 대응 전략도 함께 추진하며 기후 리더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칠 위는 네슬레입니다. 세계 최대 식품 기업 네슬레는 산림보호, 재생농업, 그리고 수자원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식품 시스템을 향한 전환이 그들의 핵심 전략입니다. 육 위는 다논입니다. 건강한 식생활과 환경보호를 동시에 추구하는 다논은 비코프 인증을 받은 글로벌 기업이며 지속가능한 경영을 적극 실천 중입니다. 사회적 가치와 비즈니스의 조화를 이룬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위는 인터페이스입니다. 탄소를 줄이는 수준을 넘어 오히려 흡수하는 바닥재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운 기업입니다. 제품과 공정의 모든 단계를 친환경적으로 혁신해가고 있죠. 사 위는 이케아입니다. 가구 기업 이케아는 순환경제를 기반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기후 긍정 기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재생 가능한 자원 사용 확대와 함께 지속 가능한 소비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삼 위는 나투라앤코입니다. 브라질의 뷰티 브랜드 그룹인 나투라는 아마존 보호와 지역사회 상생을 실천하는 기업입니다. 윤리적 공급망과 환경 중심의 브랜드 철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위는 유니레버입니다. 생활용품 브랜드 유니레버는 모든 브랜드에 지속가능 전략을 내재화하고 있습니다. 포용, 기후대응, 순환경제의 세 축을 중심으로 이에스지 경영을 확장해가고 있죠. 마지막 일 위는 파타고니아입니다. 지구를 위한 기업이라는 철학 아래 파타고니아는 수익을 자연보호에 되돌리고 있습니다. 윤리적 공급망, 제품 수선 프로그램 등으로 진정한 지속가능 기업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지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이 아니라 비즈니스 자체를 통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리더들입니다. 지속가능한 미래, 이들의 실천에서 그 길을 엿볼 수 있습니다.